아니 너무 해맑으셔서 뭐 이렇게 나쁜 말 하고 싶지가 않네요.
그럴 수 있지.
뭐하냐? 이거 지금 네가 먹은 거냐?
나랑 얘기해. 언니들 있잖아.
야, 네 사람이냐? 이게 먹는 거냐? 처먹는 거지? 어?
언니들 있잖아. 이따 가서 얘기하자고.
너도 먹는 게 좋아?
좋죠.
너도 먹는 게 좋아?
배부른 느낌이 좋은 거라기보다 배고픈 느낌이 싫은 거야. 내가 생각하기에.
비는 걸 못
아, 나 뭔지 알겠다.
공복 느낌도 꽤 즐거워.
아니야, 그럴 수는 없어.
네가 먹고 싶으면 운동을 해.
퇴근을 8시 반에 하는데 언제 와서 애들 언제 케어하고 언제 운동을 해.
그럼 먹는 걸 줄여야지.
너무 자기랑 나랑 생각도 다르고 나는 좀 내가 원하는 때 하고 싶은데 자기가 너무 이렇게 나를 막 올가매고 못하게 하고 자기 말투가 한마디 한마디가 막 송곳처럼 찍히고.
맞아, 그러더라.
긁히고 그러는 것 같고.
진심으로 나는 네가 걱정돼서 그러는 건데.
알아. 알지. 왜 모르겠어. 걱정하는 거.
제가 보기에 근데 처음부터 저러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근데 내용이 아무리 훌륭해도 형식에서 사람이 마음을 다치면.
맞아.
그쵸.
내가 원하는 건 하나야. 너 나랑 3개월 뒤만 살 거 아니잖아. 3년 더 살 거고 30년 더 살겠지. 천천히 꾸준하게 가보자. 포기하지 말고. 좋아질 수 있어.
자기가 도와줘야지.
도와줄게. 도와줄게.
와, 그러면 이제 됐다, 됐다. 와.
이렇게 돼야 돼.
아내분이 좀 시원시원하신
잘 도와주기,
네, 그렇죠.
성격이고. 네.
네. 아, 맞아.
리에야. 리에야, 아빠랑 놀러 나갈까? 네. 진짜? 우리 키즈 카페도 갔다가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올까?
키즈 카페 간다고?
어.
갔다 몇 시에 오는데?
한 3, 4시쯤?
리에 밥도 먹여주는 거야?
내가 데리고 나갔으니까 밥 먹이지.
어.
리에. 갔다 올게.
갔다 와.
좀 쉬고 있어, 오랜만에.
빈틈이 생겼어요. 자유시간이 생겼어요, 이제.
예.
6시간.
아, 오랜만에 만찬. 신난다. 앉아, 앉아, 앉아.
배고파서 쓰러진다, 쓰러져.
우와.
세 분이서 그거를 와.
맛은 있겠네요.
남편 없는 날이 명절이에요?
그러니까요.
얼마 만에 만찬인지 몰라, 나 진짜.
먹자.
새우 맛이 안 날 것 같아.
아니 너무 해맑으셔서 뭐 이렇게 나쁜 말 하고 싶지가 않네요.
그럴 수 있지.
고탄고지.
요즘에도 몸무게 검사해?
아, 오늘 아침에 됐어. 오늘.
오늘 아침에? 아니, 널 위해서 어쨌거나 하는 거잖아. 네 건강 생각해서 먹지 말라고 하는 거고.
아, 이게 자꾸 하지마 하지마 하니까 반감이.
더 하고 싶긴 하지.
아니, 반감이 들어, 반감이.
근데 원래 남편이 하는 말은 다 반감이 든다. 희한하게.
그런 거야?
맞는 말도 그렇게 반감이 가요. 똑같이 얘기하는데 희한하게.
또 왜냐 고기도 그날 엄청 많이 먹었잖아.
나중에 소세지도 두 개 먹었잖아.
그 고기 고기 살찌는.
잠깐만.
왔어, 왔어.
너무 일찍 왔어.
생각보다 빨리 왔는데.
나왔어. 나왔어.
지금 몇 시야? 벌써 왔어?
3시 안 됐잖아.
너무 일찍 왔는데?
내가 쫄깃쫄깃해.
누가 왔어?
아, 뭐 근데 셋이 있는데 무슨 말을 하겠어요, 나쁘게?
안녕하세요.
제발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일찍 왔어?
할 말을 잃으셨어요.
밥 먹었어?
뭐하냐? 이거 지금 네가 먹은 거냐?
아, 제가 거의 다 먹었어요.
오, 너무 살얼음판이다.
이따 나랑 얘기해. 언니들 있잖아.
야, 네 사람이야? 네 사람이야? 아, 진짜 얘기를 해봐. 네가 사람이냐고. 이게 지금 이게 먹는 거냐? 처먹는 거지? 어?
언니들 있잖아. 이따 가서 얘기하자고.
야, 사람 이렇게 안 처먹어. 너는 조절하라고 병원에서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 안 했어?
알았다니까.
네가 먹으면 돼, 안 돼?
알았다고.
알았다고가 아니고 좀 적당히 하라고 좀! 적당히 하라고 좀!
아우, 먹은 거 다 체하겠네.
너무 와.
언니들 집에 가. 나랑 얘기하라고. 아, 일어나. 너 이런 소리 듣고 있어, 밥 먹으면서.
어머, 언니들 어떡해?
어.
야, 일어나자, 일어나. 얼른.
어머, 언니들한테 너무 미안하네, 진짜.
가, 가.
야, 얼른 가, 얼른 가.
가.
알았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너무 심란하네.
너무하는 거 아니냐?
뭐가 너무한데?
나랑만 얘기하면 되잖아.
뻔히 너 아픈 거 알아 몰라?
내가 네 동생이랑 먹을 때 이러면 좋아?
나 먹는 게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너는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아니 네가 이러면 내가 뭐
아프면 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서러워.
그러니까요.
뭐가 심각한 게
나도 알거든?
내가 봤을 때 넌 몸도 아픈데 넌 머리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것 같아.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안 돼.
너 고장났어 지금. 이게 들어가면 안 돼. 이게 네 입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 이만큼 먹는 거 자체가 이상하다고. 몸이 고장난 게 아니야. 다 고장났어 지금 너.
너무.
내가 먹는 걸로 이런 취급 받아야 되냐?
그래.
너 아파. 모르니까 이렇게 먹는 거야?
안 먹어.
아니야.
안 먹는다고. 안 먹어 이제. 그래 안 먹을게.
안 먹을 게를 하루 이틀이야? 네가?
대화 못 하겠어.
와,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진짜 수위가 너무 높아서 이거 방송 돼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마음 같아서는 지금 저 언니들처럼 여기를 제가 몰래 도망 나가야 될 것 같은.
네. 그러니까요. 와, 진짜 화가 나셨네요, 남편분이.
근데 아까 잔소리 하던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보통의 남편들은 아내가 아무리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놓고 저렇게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해도 저렇게까지 화를 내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너무 화냈죠.
네.
예, 저 부부만의 뭐가 좀 있지 않나.
눈물이 쏙 났어. 아니, 저는 또 한편으로는요. 아내는 왜 이렇게 음식을 포기하지 못하고 계속 먹는 걸까?
제가 아내분 일상 딱 보니까 중독되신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네. 아내가요?
네.
아니
중독이요?
그 현재 비만 중독 상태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20대 초반부터 30대 초반까지는 빼놓지 않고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수없이 많은 다이어트. 뭐 한약, 양약, 뭐 보약도 해보고 주사도 맞아보고 주스, 이제 하다못해 어떤 이제 다단계 음식들 15가지를 한 번에 먹는 다이어트 약들도 있고, 근데 그런 거 다 해봤어요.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와, 저렇게 다이어트 성공하셨었네요.
거의 뭐 2년 단위에 한 번씩으로는 계속 요요가 왔던 것 같아요. 10kg도 확 쪘다가 뭐 10kg 확 빠졌다가 이렇게 했었어서.
같은 사람인가요?
제일 많이 뺐을 때 60대 초반, 아 60 초반?
아, 너무 앳돼 보이시네.
약도 많이 잘 기능을 못하는 것 같고 배가 옛날처럼 힘이 들어가질 않아요. <laughs> 살만 계속 찌는 것 같은? 붙는 것 같은? 뭘 먹어도 자신감도 좀 떨어지고.
나이 들수록 살 빼기는 훨씬 힘들죠.
네.
잘 먹더라고요. 계속 먹어요. 마음껏 먹어라 라고 하는 순간 정말 자유롭게 먹어요. 와이프랑 같이 우리 한번 자유롭게 너의 식단대로 해보자 하고 자유를 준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저도 되게 많이 찌더라고요. 바지도 안 맞고요. <laughs> 상의는 튀어나오고요. 옷을 입었는데 배가 이렇게 덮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때 지금보다 15kg에서 20kg 정도?
이랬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남편도 같이 쪘었군요.
저는 아내랑 오래오래 살고 싶거든요. 건강하게 안 아프고 길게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아, 이제 병원에 오셨다.
안녕하세요.
아, 긴장되는 순간이죠.
배가 좀 많이 나오셨네.
아유.
어머, 뭐예요?
공복혈당이?
진짜요? 원래부터 좀 안 좋으셨었나 봐요.
지난번에 왔을 때 당 검사를 했을 때는 괜찮게 나섰어요. 병원에 오실 때는. 그런데 지금 당화색소가 7.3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높게 나왔거든요.
원래 정상이 몇이죠?
6.5까지를 일단은
정상이라고.
많이
네, 정상이라고 봐야 되는데.
오늘 검사하신 거 보니까 체중이 전에보다 조금 더 늘으셨더라고요.
아유.
특히나 이제 체지방이 좀 많이 늘어나서 지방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약을 쓰는데도 약효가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아이고. 남편분이 걱정하셨던 게 당뇨 약을 이미 드시고 계셨던 당뇨네요, 당뇨.
지금 쓰고 있는 약 자체가 굉장히 용량이 좀 높은 편이고 알약도 좀 큰 거 알고 있죠. 용량을 늘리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상을 더 쓰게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인슐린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 이제 인슐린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 그 인슐린으로 넘어갔을 때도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약을 조금 조정을 더 할 건데
다시 좋아지면은 내려와요.
그렇죠. 당이 당연히 좋아지면 관리를 잘 하게 되면 나빠졌다 하더라도 아직 젊으니까 관리를 하면 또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분이 남편으로서 화가 난 것도 있지만 아이들이 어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신의 아내이기도 하지만 아이들의 엄마인데 지금 저렇게 아프다?
맞아요.
뭐 말이 좀 심하다고는 합니다만 그래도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점점 더 나빠지니까 말이 점점 심해지는 단계까지 간 게 아닌가.
아니 이제 얘기 듣다 보니까 남편분 마음도 이해가고 제가 만약에 저 상황이었으면 전 아마 좀 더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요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이 당뇨를 앓고 계시는 분들은 왜 그렇게 통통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살을 빼야 되는 거예요?
이 비만과 당뇨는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네.
비만이 당뇨의 가장 유력한 원인입니다. 비만하게 되면은 증가된 지방 조직으로부터 이 유리 지방산이 말초 조직으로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 인슐린에 대한 감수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상태가 반복되는 경우에는 더 이상 몸이 인슐린에 반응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요. 이것이 당뇨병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비만한 성인은 제2형 당뇨병의 발병 위험이 한 6배 정도 높다고도 합니다.
많이 높네.
가족력이 있거나 다른 생활 습관이 좋지 않은 성인과 비교했을 때도 이 비만한 성인의 당뇨 발병 위험이 상당히 높다고 나옵니다.
이 비만과 당뇨병 최후는요, 이렇게 전신을 다 망가뜨리는 합병증을 다 불러오게 돼 있습니다. 지금 아내 지영 씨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래도 젊으셔서 느끼지 못하셨을 뿐이고 당뇨 유병 기간이 아직 조금 짧으셔서 아마 다른 합병증들이 생기지 않았을 뿐인 거지 이대로 계시면 계속 모든 것들이 생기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와.
자, 비유를 해보자면요. 지영 씨를 드라큘라가 피를 꽂아서 빨잖아요.
네.
그러면 단 거예요, 피가. 너무 맛있는 맛있는 피가 나오는 거죠.
그 정도로.
근데 그 정도로 혈액 내의 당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